안녕하세요, 민지입니다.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프렌치 sculpture를 잘하기 위한 두 번째 단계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두 번째 단계는 봉뜨기라고 하는 과정인데요. 이 폼을 이 브러쉬 캡에 부착을 해서 손톱의 크기나 곡선과 가장 흡사한 환경을 만들어서 연습하는 과정이에요. 부착하는 방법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연습하는 방법을 알고 계신 분들은 보통 이렇게 폼을 하나만 이렇게 부착을 하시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좀 더 연습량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폼을 이렇게 잘라서 양쪽으로 붙이거든요. 요 동그랗게 스티커가 있는 이 부분까지만 이렇게 커팅을 해줍니다. 이렇게 끝쪽이 폼의 밑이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부착을 해주세요. 이거를 이렇게 거꾸로 부착하게 되면 연습하기가 힘드시거든요. 이 손을 놓기가 힘들기 때문에 항상 이 브러쉬의 이 마지막 끝쪽이 폼의 맨 끝과 맞게 이렇게 부착을 해주세요. 자, 여기서 주의할 점은 폼지를 부착할 때 완전히 다 이렇게 말아서 부착을 하시면 안 되고요. 양면이 이렇게 정확하게 맞물리도록 이런 형태로 부착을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다음으로 잡는 방법을 보여드릴 텐데, 이 브러쉬 캡이 모델의 손이라고 생각하고 잡으셔야 돼요. 엄지와 검지로 브러쉬 캡을 잡고요. 이 폼지 이 뒷부분 있죠? 이 뒷부분을 중지와 약지 쪽으로 살짝 받쳐줍니다. 브러쉬는 이 납작한 부분이 이렇게 밀착되게 바닥을 향해서 연필 잡듯이 잡으시고, 그리고 이 삼지, 사지 손가락 위에 소지를 올려놓으시고 정확하게 이런 형태로 잡아주셔야 돼요. 각도는 옆에서 보실 때 약간 10도 정도 쓴 상태에서 이 정도로 하시면 돼요. 자, 원볼부터 시작해 볼게요. 파우더는 매번 시작할 때마다 이렇게 섞어 주셔야 되고요. 중간중간에도 계속 섞어줍니다. 볼이 잘 떠지기 위함이고요. 시작해 볼게요.
2번 정도에다가 볼을 올린 후에 이 양분배를 잘 하셔야 됩니다. 1번 볼을 팁으로 올려줍니다. 이때 브러쉬는 납작한 면이 왼쪽으로 갈 때는 살짝 브러쉬를 돌려서 왼쪽으로 밀착될 수 있게 해주시고, 그리고 벨리를 이용해서 브러쉬를 살짝 돌려서 라인을 올려주세요. 그리고 벨리와 백을 이용해서 길이를 빼줍니다. 자, 브러쉬 닦고 리퀴드 묻혀서 스마일 라인의 대칭을 맞춰주시고요. 백으로 길이를 챙겨주세요. 두께를 맞춰주시고, 다시 한 번 더 디테일하게 브러쉬의 각도를 보여드리자면, 요 왼쪽 올릴 때는 이 브러쉬의 팁을 이용해서 브러쉬가 요렇게 돌아가야 돼요. 왼쪽 볼을 올려주고, 오른쪽 볼을 올릴 때는 파우더가 점점 굳어가기 때문에 팁과 벨리의 중간이나 벨리 쪽을 이용해서 브러쉬를 이렇게 돌려주면서 올려줍니다. 이 브러쉬의 납작한 부분이 이 아크릴 볼과 밀착돼서 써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브러쉬를 쓰면서 볼을 옮겨 주셔야 돼요. 를 내릴 때도 마찬가지로 한번 원볼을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원볼을 만들었을 때 내가 원볼을 잘 올렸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이렇게 두께를 봤을 때 이 두께가 어느 정도 일정하셔야 되고요. 이 전면 두께 말고 뒷면 두께도 마찬가지예요. 두께가 거의 일정하게 나오셔야 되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프렌치 sculpture의 대칭감은 기준선을 중심으로 좌우가 대칭이 맞으셔야 돼요. 자, 그리고 정교한 프렌치 sculpture를 위해서는 더 디테일한 많은 과정들이 있지만 내일 국가자격시험에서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여기까지 하는 거를 더 추천드립니다.
좀 더 정교한 라인 작업을 위해서는 요 세컨 볼 작업이라는 거를 해요. 전편의 1단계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요 봉뜨기 과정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세컨 볼 과정은 이 중심선에서 대칭을 맞게 했다면 이 모서리 부분을 스마일 라인의 이 끝부분을 좀 더 정교하게 뾰족하게 만들거나 아니면 대칭이 살짝 안 맞았을 때 꼬리 끝이 부족한 부분들을 조금 채울 때 이 작업을 하는데요. 하는 방법은 브러쉬의 리퀴드를 완전히 빼고 그리고 브러쉬 끝으로 아주 조그맣게 볼을 뜨세요. 그리고 볼을 좀 되직하게 쓰셔야 되는데 이렇게 바닥에 내려놓은 볼을 이렇게 다시 떠서 이 끝부분에 놓고 이렇게 이어줍니다. 이렇게. 자, 반대쪽도 잘 보이시나요? 이렇게 대칭에 맞게 완성을 해봤습니다. 자, 이번에는 one ball부터 세컨 볼까지 설명 없이 한 번에 이어서 진행을 해볼게요. 이렇게 반대쪽으로 먼저 이제 한 볼은 이렇게 띄어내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.
자, 이렇게 one ball부터 second ball까지 완성을 해봤는데요. 저는 솔직히 자격시험에서는 학생들에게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one ball로 완성하도록 권하지만 좀 더 완성도 높은 sculpture를 위해서는 이렇게 second ball 작업까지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들도 연습 많이 하셔서 완성도 높은 sculpture로 만들어 보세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